야, 이 와중에 천하태평하게! 아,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잠깐만요. 일단 맵에 지금 으아! 구독, 좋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게임은 runpizzarun이고요. 제가 최근에 편의점 알바를 했었는데 아, 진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어, 나 안 말려 그냥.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괜찮은, 그리고 시급이 굉장히 센 피자 알바를 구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난가? 여자친구인가? 자기야! 어, 나 오늘 피자 알바 새로 구했거든? 그래서 알바하고 올게. 자기는 집에서 집안일 하고 있어. 나 갔다 올게. 어, 근데 굉장히 좋은 데 살고 있네. 울타리 딱 쳐져 있고 집 앞에는 이제 꽃밭도 있고. 오늘 피자 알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르바이트가 좀 이상한 게 뭐냐면 시급이 굉장히 세거든요. 지금 최저시급이 구천팔백육십 원인데 이 피자 배달은 시급을 삼만 원 주더라고. 그래서 개꿀이다 해가지고 바로 지원했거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뚜뚜뚜. 왼쪽에 맵이 있는데, 오, 가까운 데서 시키셨네. 뚜두두두두. 아, 여기구나. 자, 피자 배달 왔습니다. 어, 이십오 달러. 팁을 주시네. 개꿀이고요. 왜 알바비가 삼만 원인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생명보험의 가치라고요? <laughs> 자, 미션 완료. 첫 번째는 다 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피자를 가지러 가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요즘에 좀 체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가지고 런닝 같은 걸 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뭐 이지하네요. 이지해요. 여긴 어디죠? 어, 이거 뭐야, 직장? 아, 그러니까 농촌 마을에서 이제 도시로 넘어가는 건가 봐. 가보자. 근데 여기 마을 주민분들 뭔가 좀 이상한데요? 굉장히 뭔가 인위적이지 않아? 어? 이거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캐릭터들 같은데? 수염 덥수룩하고 눈썹이 찢고 빌런들 아니야 이거? 가보자 여기. 뭐야? 갑자기 버스를 타고 어디 가는 거죠? 어? 어디 가니 효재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전쟁터를 왔어! 야야야야야야야야, 뭐죠 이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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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오! 오! 야, 이 미친놈아! 야, 이 와중에 천하태평하게! 아, 내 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잠깐만요. 일단 맵에 지금 으아!
아, 이렇게 죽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무슨 게임인지 알았어. 이런 게임이구나. 오, 죽으면 여기 호스피! 어? 아니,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었어? 그니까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농촌에서 한 거는 튜토리얼이고 지금부터가 실전인데 이 세계에서는 모든 걸 다 조심해야 돼. 스치면 사망이기 때문에 사람, 차, 뭐 동물, 진짜 뭐 여기 건물에서도 갑자기 억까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피자 배달을 하는 게 내 임무기 때문에 피자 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이니! 으아다! 야, 진짜 미쳤다 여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아! 뭐야? <laughs> 안돼. 아, 이게 왜 죽어? 아, 또 여기서 부활했네. 도도도도도도도. 피자 피자 네 판이고요. 아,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시급 삼만 원이 아니고 건당 건당 삼만 원인 것 같아. 건당 삼만 원. 호호호호호호 히히히히히. 자, 한 집. 시골에서 할 때는 이십오 달러, 삼십오 달러 이렇게 줬는데 도시 오니까 천 달러를 줘버리는데? 할만한데요? 저기까지만 가면 돼! 저기까지만 가면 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laughs> 피했죠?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온다고. 해안가는 뭐 딱히 뭐 위험 요소가 없겠지? 오케이, 여기구나. 근데 이런 데를 뭐라고 불러요? 이번엔 두 판? 아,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아니, 아니, 근데 배달을 이게 동선에 맞게 짜주셔야죠. 완전 끝과 끝인데 이거 이렇게 잡아주면 어떡해. 근데 뭐 배달부가 나 하나밖에 없다고 하니까 하는 수밖에 없지. 예. 일단은 첫 번째 목표가 저 오만 달러를 모으는 것 같아. 오만 달러 모으려면 근데 이제 배달을 오십 번 해야 되는데 가능한가? 아, 손님! 피자 시키셨죠? 예. 페퍼로니 피자. 지금이니! 오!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잠깐만요. 피자 배달집이 또 바뀌었어요. 어, 이번에는 좀 더 큰 데서. 야, 몇 판이에요 이거? 다섯 판. 가깝다, 가깝다, 가깝다. 끄!
먹고 살려면 전쟁통이라도 뛰어들어야지. 안 그래요? 차라리 총 맞아 죽는 게 낫지. 굶어 죽는 것보다는 저는 총 맞아 죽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아, 여기 어떻게 가냐 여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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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달 지역이 좀 이상한데요? 저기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봐야 되나? 뭐야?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맞아? 여기 위엔가 본데? 피자를 여기로 배달시켰다고? 근데 뭐 딱히 어렵진 않아요. 야, 두 대가 같이 와요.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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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해. 아, 갔다 돌아오는구나. 자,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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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안 올 때 뛰어야 돼. 자, 빠꾸 치는 거 생각하고서 다시. 와! 아니, 나 오른쪽으로 꺾었잖아. 야, 맛있게 드세요. 으, 왜 여기서 피자를 배달시켰는지 모르겠지만 맛있게 드세요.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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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자, 마지막 피자 맛있게 드세요. 자, 아이 뭐야, 거리가 개먼데 세 개밖에 안 줘요?
배달의 민족 주문.
한 번 다섯 개 주지. 저 다섯 개씩 뛸 수 있어요. 아니, 열 판 주세요, 열 판. 아, 진짜. 아, 여기는 다른 구역이잖아요, 사장님. 아니, 다른 구역까지 배달해버리면 어떡합니까, 이거. 이거 취, 이거는 사실 상식적으로 취소를 해야지. 아! 아씨, 미쳤다. 피자 배달하려고 고속도로 뛰는 남자 전효재. 인생 난이도 개헬이고요. 나보다 빡세게 사는 사람은 없을걸? 그래, 뭐 이 지역은 그래도 좀 괜찮네요. 여기는 이미 다 갈 사람은 가가지고 동네가 조용합니다. 근데 뭐지 이거, 다들 좀비 같은데요 이거? 이거 좀비 아니야 이게? 설마 잡히면 죽나 얘네? <laughs> 이거 좀보이드야? 쓰리디 좀보이드네. 잠깐만, 그러면 이거 혹시 배달시키신 분도 좀비이신가? 와, 씨. 여기는 어 세이프. 에? 감염자인 것 같은데? 어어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 또 왜 전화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나 지금 배달하고 있다니까. 전화하지마. 이제 안 받는다. 으아! 야, 이 새끼들 뛰어와! 갇혔다! 안 돼! 아!
맛있게 드세요. 이제 피자 배달을 저기 도시로 가서 받으라는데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나 갈게. <laughs> 어, 팬이에요. 전효지 언제 이렇게 컸어? 어? 계속 따라와줘라 얘들아. 계속 따라와줘. 야, 같이 놀자. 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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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야, 니네 다 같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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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오와열 오와열 오와열. 나 간다. 어? 잠깐만. 이거 막혔는데요? 어? 아! 좀비가 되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야, 나 왜 죽어? 아, 개억까야. 이게 뭐야 이게. 심장마비 왔나봐. <laughs> 아니, 갑자기 죽네? 아, 이거 못 가는 거 맞아 이거. 아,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일로 나가는 거였어. 처음에 피자 배달하는데. 아하, 이제 안 따라온다. 으! 이쪽 맞네. 다 왔어요. 보입니다. 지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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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뭐야 저거는. 제발. 오, 왔다. 자, 새로운 지역 왔고요. 근데 여기 좀 심상치 않은데요. 자, 왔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어, 몇 개야 피자? 잠깐만, 잠깐만. 여섯 개, 여섯 개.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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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빵. 맛있게 드세요. 자, 이만 삼천 달러. 우와! 크아! 아! 아, 무단횡단하다가. 이건 내 잘못이야. 저 산타 할아버지 조심해야 돼. 어, 이거 봐봐! <laughs> 진짜! 급발진 산타 존나 무섭네. 오케이, 하나 했고. 우와! 와, 씨, 방금 봤죠? 쿠션으로 나 죽일라는 거. 자, 좋아요. 여섯 개 다 배달했고요. 이제 또 다시 피자 배달을 받으러 가야 돼요. 자, 피자 주세요.
배달의 민족 주문.
왜? 어, 잠깐만, 이거 한 집인 것 같은데? 근데 끝집이에요. 뭔가 이상한데요? 피자 배달 시키신 분! 피자 다섯 판 시키신 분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아씨, 저기 위에네. 어, 엘리베이터다.
자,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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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자, 도착했고요. 이제 어떻게 하지? 어? 오! 아, 이제 view는 지린다. 어? view는 지려요. 인당 한 판. 자, 맛있게 드시고요. 다시 또 피자 배달을 하러 가야 되는데 낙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 낙댐 있는지 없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으앗! 으앗! 까! 없다. 어? 도대체 이 주인공은 이 돈을 벌어서 어디다가 쓸 것인가? 뭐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건지 저 궁금해졌어요. 아! 진짜 이 새끼 버그 걸린 것처럼 하더니만.
까꿍.
저 새끼 저거 기다리고 있는 거 봐라 저거? 어? 야. <laughs> 저 새끼 봐라 이거. 그래, 쳐버려 그냥. 띠띠띠 띠띠띠 띠리리리리 띠띠띠 띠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띠띠 띠띠띠 띠리리리리. 와, 배달 왔습니다. 오케이, 두 개. 오케이, 삼만 달러. 애초에 일을 하면 안 되지. 돈이 얼마가 됐든 간에 이런 일은 하면 안 돼.
배달의 민족 주문.
이번에는 피자가 하나예요. 어? 잠깐만요. 여기 엘리베이터 있는 거 보니까 설마. 어? 우와! 여러분들 저 보이세요? 야, 저 항공모함 뭐야? 그러니까 높은 데 있는 걸 좀 무서워. 아이씨, 뭐야 이거. 이거 점프 한번 잘못하면 가겠는데요? 야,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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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심호흡하고 들숨 날숨 점프. 자, 하나 하나 둘. 아! 왔다. 바로 가. 야! 점프. 아, 진짜 씨. 땡, 그냥 가까이 붙으면 이렇게 뛰는구나. 땅, 똥, 똥. 지금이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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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편의점 알바에 이어서 먹고 살려고 피자 배달까지 해봤는데요. 못 해먹겠습니다.